화장실 오래 앉으면 이병 찾아옵니다. 화장실에서 핸드폰 보면서 10분, 20분. 그 시간이 쌓이면 치질, 변비, 골반 질환까지 따라옵니다. 지금 화장실 습관 바꾸셔야 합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가족 모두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. 화장실에서 스마트폰 보기. 무의식적으로 오래 앉게 됩니다. 항문 주변 혈관이 압박돼 치핵이 커지고 결국 치질로 발전합니다. 무리하게 힘주는 습관. 급하지도 않은데 배에 힘을 주는 건 항문 혈관을 손상시키는 대표적인 원인입니다. 결국 출혈 통증이 생기게 되죠. 의자처럼 앉는 자세. 좌변기에서 90도로 앉는 자세는 직장의 각도를 꺾어 변이 잘 안 나옵니다. 발 받침대를 놓고 다리를 약간 올려주는 게 훨씬 좋습니다. 화장실을 참았다가 한 번에 해결하려는 습관. 배변 욕구를 무시하면 장의 신호 전달이 둔해집니다. 결국 만성 변비로 연결되고 항문 질환이 반복됩니다. 너무 긴 시간 앉아있는 습관. 하체 혈액순환을 방해해 치질뿐 아니라 여성의 경우 방광염, 골반 통증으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. 화장실은 용변만 보고 바로 나오는 곳입니다. 오래 앉을수록 건강은 그만큼 깎입니다. 좋아요와 공유하면 가족 건강이 따라옵니다. 구독하고 건강정보 계속 받아가세요.